베란다에서 고기 구워 먹기. 일 단계 바닥을 청소한다. 대충 대충. 괜한 짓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의심스럽지만. 일단은
어, 이 정도면 됐는데요, 다?
기름이 얼마나 튀는데 박스에 넣으면 안 튀죠.
박스 이제 붙여가지고 창문에만 하시면
주저해서 잠시만요.
신문, 아니면 신문지를 붙이시던
와, 저렇게 쉬운 방법 있었는데 나 혼자 칼로.
여기 정도만 하시면 괜찮겠죠?
네네.
진상길.
우리 이삿짐 될 것 같아. 어, 신문지가 붙여보니까. 맞아요?
예, 이렇게 꾹꾹만 해주시면 잘한디. 아, 잘한디. 아, 잘한디.
이러고 살자. 놀러 올 때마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랑. 아, 그리고 소개하는 거야.
빨리.
딴 사람들은 잔디를 깔지만 우리는 신문지를 깐다. 빠그는.
좋아, 좋아. 괜찮은데? 나 재밌어.
우리한테 재밌으면 됐지 뭐. 재밌다?
음. 어우, 세 장이 남았어. 네. 구워서 드릴게요.
아찌가 바라던 거 여기 놔둬서 굽는 건지.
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럼 너무 많이 튈 거야, 나중에. 왜냐면 우리는 기름판도 아니고.
네, 알겠습니다.
그냥 일어났으면 됐어. 문 앞에서 기다리는 손. 기다려. 솜이 기다려. 업숑이 기다려. 미안해, 우리끼리만 먹어서.
난 댕댕이랑 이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불대포 방식 같은 거예요. 아, 이거 아니다.
따라라라.
이거 완전히 구워주는 방식이지.
따라. 따따라라. 굳이 고생하면서 먹는 고기. <laughs> 굳이 고기 고기야 고기 고기.
아, 두꺼운 걸부터 굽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건 이제 결삼겹이라고 해서 삼겹살 여기 뼈가 있던 부분이죠.
결결결결.
여기 제일 맛있는 부위.
오.
돌려볼게요. 다음 장 두툼합니다. 약 삼 점 오 센티미터.
오. 오.
박스 보호 차단 다 해놓고.
어?
어? 웃겨. 박스 보호 차단 다 해놓고 이러고 있어.
이중 삼중도 아니고.
이거 옛날에 유행했잖아, 알지? 이거는 허접. 이거는 허접, 중급, 이거 어 고수.
고습? 고습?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네. 우리는 고생하면서 고기를 구워 먹고 있다. 음, 삼겹살 냄새. 어, 계곡에서 먹는 그 냄새나. 그치?
음.
허리 좀 펴. 우!
마이야르 반응.
우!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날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세요.
이게 무슨 식물인가요? 키우시는 거예요?
아, 이 친구는 청도 미나리입니다.
정도미나리.
청도에는 소싸움과 미나리가 유명하죠. 아, 여기 몇 미터 하나 더 있구나. 비 오는 것 같은데?
<laughs> 밖에 비 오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말고. 코로나 네가 아무리 나대봐라. 우리야 고기 먹지.
아니요. 하나 뒤져보겠습니다. 가운데 친구.
네.
기가 막힐 거예요.
오.
칼집이 잘 들어갔네요.
누가 할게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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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제 나오는 기름을 한번 살짝 기울여서 닦아줍니다.
와.
그리시. 이 친구도 그리시. 기력다리. 그래서 여기 약간 기름이 나온 곳에 이 미나리 친구를 살짝 이만큼만 잡아서 투하, 투하.
Too hot.
미나리 향이 고기에 배게.
우와.
이러면 이제 봄을 시작하는, 이걸로 봄이 시작되죠.
오.
불을 살짝 줄여주시고요.
봄이 시작됐다. 코로나야 물러나라. 코로나야.
거기다도
행복합니다.
소중한 사랑을.
탄산수를 마시지. 까주세요. 하나로 나눠 먹자.
그래.
볶음밥집에 온 비주얼.
음.
캬. 일어나 술 먹어야 되는데. 캬.
코팅하겠습니다. 땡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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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강.
<laughs> 오. 귀여워. 애기 같아. 잘 자라. <laughs> 잘 자라. 행복합니다.
약불로 해서 이제 미나리 향을 머금기 위해서 구울 거고요.
너랑 살아서 너무 행복해, 진민아.
고맙습니다.
절대 고기 구워줘서가 아니라.
아.
잘 먹겠습니다. 싸서 드셔보숑. 드셔보숑. 드셔보숑.
생와사비를 올려서.
와사비 중독자 드셔보숑. 드셔보숑.
음, 음,
맛있어? 잘 먹겠숑. 잘 먹겠숑.
맛있어?
응, 고깃집보다 역시 더 맛있어. 미나리 드셔보숑. 드셔보숑.
향이 살아있나?
산에서 풀 먹는 맛인데 그냥?
아니,
그냥 목 좀 펴.
나중에 먹는.
응? 쌈장보다 와사비가 더 맛있어. 음.
한없이 사랑해.
짱마탱.
뭐라고?
짱마탱.
먹을만하죠?
음. 음. 오, 총총.
음, 하나랑
음. 버섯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그럼 이따가 삼겹살 마지막 볶음밥 할 때.
와사빙. 우린 나중에 볶음밥 때 먹을 거다. 여기 근데 많이 못 불러. <laughs> 한 명만 불렀어.
그래, 많이 못 불러.
내가 봤을 때 애들 오면 애들 저기서 앉아있고 우리한테 구워오라 할 것 같아.
이렇게 한 줄로 먹을 수 있어.
<laughs> 어, 괜찮은데?
<laughs> 전달전달. 그렇게 안 튀지?
아니, 여기 튄 곳이 없네? 아치 앞에만 엄청 많이 튀었어. 아니, 옛날에 애들이랑 구워 먹었을 때는 박스가 흐물흐물했었는데?
음.
음. 음. 코로나야 물러거라. 이름도 물러거라.
그대로 잘 있네.
왜 그랬냐? 왜 인스타만 했냐? 왜 그랬냐?
자랑하고 싶어서. 됐니?
왜 그랬냐? <laughs> 내가 봤을 때 신문지를 아침 무릎에 덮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어.
이거 빨아야지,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laughs>
그런 면이 뭐 좀 많아?
아니, 한 대는 다 괜찮은데. 실험, 실험 성공적. 박스에 하면 주변만, 주변만이다. 이 집만이다.
완전 송송 썰어야 돼.
아니야, 나는 미나리 싫은데 왜 너?
살짝만 넣게. 이파리 부분만. 안 질긴 데만 살짝 넣어도 되잖아.
<laughs> 이게 뭔가? 뭐 하세요?
여기, 여기가 좀 질겨서 그렇지.
아! 뭐 하세요?
퍼포먼스.
미나리의 죽음을 낭비하지 마. 많이, 조금만 넣는다면서.
조금 이상.
대한민국.
그래서 이렇게 자르는 거지. 잘게 잘게.
복숭 걸.
이게 미디움.
응.
오케이.
혼밥용 고기. 우리 자주, 자주, 자주 버너를 고기에 먼저 썼다니.
신고식을 독특하게 했네. 잘게.
샤브샤브에 먼저 쓸래 했는데.
기름 없는 걸 쓰려고 했는데 기름 많은 걸 진짜 많은 걸 먼저 써버렸어요.
음. 어때요? 불 화력, 자주 화력은 어때요?
자주 자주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주 자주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Fire.
오.
Fire.
오. 어때요? 새로 산 후라이팬도 어때요? <laughs> 아주.
좋아요.
어, 위험해.
Too hard.
우와. 그래, 놔두고 비벼. 안 힘들어? 어, 소마! 여기 왜 있어, 소마? <laughs> 어, 소마!
그리고 비빈 다음에 이제 불을 세게 해줄 거예요, 다시.
믿습니다. 흔들어 보면 안 나와?
네, 흔들어 보면 이렇게 밥이 완전히 안 퍼진 애들은 따로 놀아요, 이렇게.
음. 그래서 흔들어 보는군요.
네. 골고루 켜지게.
냄편의 요리 철학 교실. <laughs>
<laughs> 북한 사람입니까?
네네. 아니야. 왜 나무 숟가락 놔두고 사는 거 놔두고 왜 또 쇠 숟가락으로 하고 있어?
못 챙겨왔으니까.
요리하는 그대의 모습. 쌈장.
셰프의 킥.
Too hot. 오. 완성. 치즈는 생략한다. 치즈를 생각한다. 치즈를 생략한다.
치즈를 생각 넣었으면 딱 쌉인데.
치즈를 생략한다.
근데 워낙 삼겹살 자체가 늦게 썼기 때문에
준민이가 감을 잃은 관계로 치즈는 생략한다.
치즈를 생각을 못했어.
맛있겠쥬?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뭐라고.
드라이 아이스인데 거의?
뜨거울 것 같은데?
음, 음, 맛있습니다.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 밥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뜨겁지 않아? 어, 탄다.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저요? 괜찮아. 우리 공기가 식혀주고 있어.
음! 음! 애템 애템 신이나 신이나.
어때요?
완전 애템 애템 신이나 신이나 핑수 맛이야.
음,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야.
음?
이파리 뭐 미나리 맛 안 나지?
응. 내가 생각한 진짜 맛있는 볶음밥집 맛나. 찌알.
찌얼.
건강하고 코로나 걸리지 말고. 끝. 삼겹살 구워 먹기 끝.
음, 계란이 망친 느낌이야.
계란 넣었어?
음, 그래?
나 완전 맛있는데? 잘 먹었습니다. 아, 볶음밥. 아, 이 카메라를 안 당겨. 아, 카메라를 안 당겨 슬프다. 즐거웠다. 이 정도라면 진민이 앉아있던 데가 딱 티가 나네. 이 정도로 튄다. 별로 안 튀었네 생각보다. 무무의 과학 실험실.
끝난 줄 알았지. <laughs> 끝. 아무. 삼겹살. 손만 보면 나 같아. 맞지? 이거 뒤집어 입은 거 같아. 야, 이거 뒤집어 입었어.